BJ 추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강아지가 지금 뭐하니? 를 맞춰보는 거를 하겠습니다. 밍밍이 지금 뭐하니?
꽃 훑고 있어. 난 여잔데 고자가 있어.
응, 그래? 그래. 한 시간 뒤에 갔다 올게. 밍밍아, 지금은 뭐하니?
그냥 으르렁대고 있어.
아, 그래? 그럼 내가 한 시간 뒤로 올게.
그래.
밍밍아, 지금은 뭐하니?
그냥 내일 뭐 할지 생각하고 있어.
무슨 생각?
그냥 몰라. 나 그냥 신이 냅둬 자. 아, 진짜. 나가려면 나갈 거야.
한 시간 뒤로? 밍밍아, 지금은 뭐하니?
나 나가고 싶은데 두개 문을 닫았어.
아, 그래? 그럼 한 시간 뒤로 다시 갔다 올게.
밍밍아!
밍밍아, 지금은 뭐하니?
그냥 졸렸어. 자고 자려고 준비하잖아, 임마. 왜 이렇게 귀찮게 하냐고!
어우, 목다 없다. <coughs> 밍밍아, 지금은 뭐하니?
그냥 있는데. 그만 좀 해, 임마, 새끼야.
네 거대기 좀 봐도 되니?
안 돼, 이 변태 같은 놈아!
알겠어. 미안해.
여러분, 제 동영상 많이 많이 보셨나요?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끝!